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말씀 공부하는 일 년 일 독 성경학교 꿀송이보약큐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에, 점점 아, 삼월 달도 또 다 돼가네요. 에, 어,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에서 순서를 따라서 십오 장입니다. 에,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말씀이죠. 사무엘하 십삼 장에서 십오 장. 에, 인사가 만사다라는 어, 세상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이 일을 에, 망치기도 하고 사람이 일을 에, 이루기도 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어떤 위치에 제대로 세우느냐에 따라서 에, 어떤 조직이 잘 돌아갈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다. 인사가 만사다. 하나님은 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꾼들을 세우실 때 역시 하나님은 좋은 사람을 세우고 싶으시겠죠. 근데 하나님은 사람의 겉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마음의 생각과 그 사람의 가치관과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속을 환히 들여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을 제대로 세우시는 거죠. 사람을 제대로 세우는 거죠. 예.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열 길 물속은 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르니까 참 이 사람이 평상시에는 겁나게 좋아 보이는데 또 어떨 때 보면 아주 요상하고 이 사람을 믿어야 될지 믿지 말아야 될지 신뢰를 해야 되는지 어떤지 우리 인간은 사람을 참 제대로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겪어보고 경험해보고 쓴맛 단맛을 다 봐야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구나. 그때야 비로소 아는 거죠. 사무엘하 십오 장을 읽다 보면 반역의 마음을 품고 왕위를 불법적으로 찬탈을 하기 위한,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왕을 차지하기 위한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참 이 불효막측한 약한 자식이 반역 준비를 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참 이름은 정말 아버지가 은혜스럽게 지어놨는데 아주 <coughs> 이름하고는 정반대네요. 압살롬, 아브샬롬이라는 것은 평강의 아비라는 것 아닙니까? 평화, 평강의 아비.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큰 불행의 앞잡이가 됐습니까? 평강은커녕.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만 좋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참, 그래, 제 부모님들이 이제 예수 잘 믿으니까 그냥 아들 이름을 겁나게 은혜스럽게 잘 지었는데 애가 그냥 커서 그냥 막 그냥 문제를 일으키고 그러면 그 입인, 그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예. 어떤 사람의 이름이 예찬이에요. 예수님을 찬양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막 이상한 아주 더러운 그런 말들을, 글들을 써가지고 이제 무리를 일으켜서 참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이름이 아깝잖아요. 예수님 찬양, 예찬, 아마. 예. 그래서 우리가 이름값을 해야 돼. 이름값. 예. 차라리 저같이 그냥 뭐 불신자 엄니가 나를 그냥 예, 또록수라고 녹수라고 지어서 뭐 별, 별 저는 이제 예수님과 상관없는 이름이니까 상관없습니다만은 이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딱 이름만 들어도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가 보다 알 수 있는 사람은 되게 조심하죠. 압살롬, 압샬롬, 샬롬의 아버지, 어, 평화의 아버지. 얼마나 참 은혜스러운 이름입니까? 그런데 이 압살롬이 천하의 나쁜 놈, 천하의 나쁜 놈. 예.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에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인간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사람들을 모으는 거죠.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중심에 자기가 센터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네. 보통의 사람들도 다 자기 자신을 이, 이, 위해서 삽니다마는, 하지만 압살롬은 훨씬 더 치밀하고 훨씬 더 계획적으로 어, 자기의 그 야망을 에, 이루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죠. 압살롬은 자기 여동생 다말이 배다른 형제 암논에게 겁탈당했다는 이유로 이 년 동안 치밀하게 시치미 떼면서 잊어버린 척하면서 칼을 갈고 기다리고 있다가 때가 되면 다 암논을 살해를 합니다. 이것은 압살롬의 성격이 얼마나 철두철미하고 다 속에는 칼을 품고 있는데 전혀 내색하지 않고 찬스를 완벽하게 기다렸다가 확 덮치는 아주 무서운 성격의 소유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암논만 없으면 예, 왕위를 물려받는데 자기가 더 유리해질 것이라는 생각이 그 이 압살롬의 마음속에 있었, 있었는데, 그런데 그 형, 형제 암논을 죽일 대성적인 명분을 이제 얻었고 다 기다렸다가 자기하고 왕이 경쟁을 하는 그 형제를 죽인 것이죠. 겉보기에는 여동생의 원수를 갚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깊은 속에 들어가 보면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하여 형제도 살해하는 것을 서슴지 않던 아주 잔인하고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까지 죽이고 지가 왕이 되려고 하는 반역을 꿈꾸었겠죠. 너무나 무섭게 철저하게 이기적인 사람. 사무엘하 십오 장 이 절 말씀이 읽어보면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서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나이다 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압살롬이 아침에 일찍부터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가서 일을 합니다. 사람들은 이 왕자의 부지런함을 칭찬했을 것입니다. 외모도 환칠하죠. 그런 백성들의 사정을 다 들어주고, 어? 어? 아픈 곳을 치료해주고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너무나 잘한다. 얼마나 무서운 사람입니까, 여러분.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부지런하게 사 년 동안이나 매일같이 아침에 일찍 나서 왕의 궁전 앞에 나가서 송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줬다. 예, 정말 무서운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 악한 사람이 부지런한다는 것이, 부지런하다는 게 이게 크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마귀가 악한데 왜 그렇게 마귀가 또 부지런한지 모르겠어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 봐봐요. 워메 얼마나 부지런하게 그냥 뛰는지 몰라요. 마귀를 위해서, 어, 그들의 그, 어, 교주를 위해서, 예수님의 예수 이름을 위하여 그렇게 순수하게 열심을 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을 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단에 빠질수록 얼마나 열심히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압살롬은 사 년 동안을 그렇게 백성들의 마음을 얻는데 열심을 냈습니다. 교회에서도요, 열심히 있다고 여러분 무조건 좋아하면 안 돼요. 열심히 특심하다고 해서 무조건 뽑아주면 안 돼요. 직분자로. 그런 여러분 이 분별력과 영적인 센스가 있어야 돼요. 오히려 열심히 있는 사람이 큰 직책을 가지면 나중에 그 본색이 드러나면 교회가 큰 시험에 들 수가 있어요. 열심히 문제가 아니라 참된 진리 안에서 겸손함과 하나님 사랑함과 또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인가, 이런 그 영성을 제대로 분별을 하고 사람을 여러분 뽑아야 되는 거예요. 압살롬은 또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은근히 왕을 디스, 어? 은근히 왕을 음? 비난하고 있습니다. 왕이 사람을 세우지 않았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와서 너희들 말을 듣는 거다. 그는 마땅히 왕자로서 국정을 도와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지만 백성들을 만나서 백성들의 억울함을 들으면서 왕을 은근히 욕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은근히 목회자를 디스하고 은근히 하나님의 교회 귀한 종들을 또 열심히 있는 사람들을 디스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압살롬 같은 인간상을 조심해야 된다는 게요. 또한 압살롬의 문제가 뭡니까? 오 절 말씀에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참 아주 그냥 꼴보기 싫고 가관입니다. 가관이요. 그는 백성들과 스킨십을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자신의 억울함을 들어줘서 고맙다고 절을 하고 고마움을 표하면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서 손을 잡고 입을 맞춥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는 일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겉모습은 그렇게 친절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늑대와 이리 같은 그런 인간이었어요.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는 늑대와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거꾸로 겉모습은 되게 무뚝뚝해 보이고 사람이 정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겉과 속이 겪어보면 일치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압살롬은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아주 가식적이고 이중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속내를 싹 숨기고 겉으로 그냥 양의 가죽을 쓴 양의 가죽을 쓴 이리 같은 인간이었다. 네. 우리들은 사람의 껍데기만 보고 그 사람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그 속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압살롬이 그렇게 여론을 모아서 백성들의 힘을 모아서 갑자기 반란을 일으킬 때 다윗은 불이 나게 도망갔고 초기에 압살롬의 반란이 성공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주변의 친구 관계나 관계를 맺고 있는 인간들을 보십시오. 살펴보세요. 압살롬 같은 유형을 우리는 멀리해야 됩니다. 예. 이름은 겁나게 은혜스러워요. 근데 겪어보면 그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마귀가 좋아하는 그런 간계하고 자기 욕심에 가득 찬 탐욕적이고 교만한 그런 인간상들이 우리 주변에 우글거리고 있으니까 압살롬 같은 사람을 우리가 그런 반역의 라인에 들어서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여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진실하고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들 친구 삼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진실하시고 겸손하시고 의로우시고 깨끗하시고 거룩하시고 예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이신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친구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삼고 사는데 압살롬 같은 친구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